소녀의 상처가 깊네. 지금 삼신기를 오픈해 전투력을 올려줄 테니 반드시 교살 내단을 얻어 소녀를 구하게.
세트 기능이 오픈되었습니다.
영왕 그 자식은 내 일을 망친 게 얼만데 뻔뻔하게 내 내단으로 사람까지 구하겠다. 꿈 깨지?
온갖 못된 짓을 일삼는 신의 패주를 격파하면 용족의 명성을 떨치고 VIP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 앞에 짙은 생명의 영역이 느껴지네요. 생명의 정수가 저곳에 있는 게 분명한 듯해요. 물건이 다 모였네요. 서로가 앞쪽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 법보는 도우님과 함께 요괴를 퇴치하고 악마를 물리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전 이만 천구로 돌아갈게요.
당신 같은 친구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영웅께서 목숨을 구해주셨으니 전 영웅의 사람입니다. 어딜 가든 영웅을 따르겠어요. 용녀님의 복귀를 축하해요. 오병은 복내 성경으로 도망갔으니 우리 빨리 가요. 용왕님의 부탁으로 당신께 용혼을 전달하러 왔어요. 얼른 확인해보세요.
복내 선경은 하신의 구역이에요. 하신에게는 예쁜 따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지선방이 사람을 무시해도 분수가 있지. 아버지를 가둔 것도 모자라 언니까지 괴롭히다니.
강화 장비 임무를 완료하면 전투력이 대폭 상승합니다.
보름달이 뜬 날에 공명등을 날리면 그리운 사람을 위해 복을 빌 수 있다고 하더라.
오병은 지선방과 결탁하여 내 딸의 정백을 빼앗았다. 소녀를 위해 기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야, 차를 내오거라.
정백을 잃어버린 언니는 나날이 초췌해졌고 샤이닝 후계자가 달빛을 쓰고 나타나 자신을 도와줄 거라고 말했어요. 빨리 가보세요. 지금 국세는 종잡을 수 없어요. 현상금 임무를 완료하면 한...
요즘 지선방에서 춤과 노랫소리가 끊기지 않는 걸 보아 대단한 분이 오셨나 봐요.
일전에는 놓쳤지만 이번에는 도망가기 힘들걸? 타락의 분신 잡아와.
지선방이 마족의 수하였다니 이 일은 반드시 화신님께 보고해야 해. 천재의 퇴마탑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건 다 마제대인 덕분입니다.
종말탑에 도전하면 진귀한 룬을 획득하여 전투력이 대폭 증가합니다.
룬을 장착하면 대량의 속성 버프를 획득하며 등급이 높을수록 버프가 더 강합니다.
첩자가 보낸 정보예요. 오병은 지선방과 결별했고 오직 오병만이 딸아이의 정백을 찾을 수 있는 곳까지 데려갈 수 있다고 하네요.
셋째 형에게 말 못할 고충이 있는 게 틀림없어요. 나리, 도와주세요.
낙신의 정백은 전원각에 봉인되어 있어요. 더 이상 지체해서는 안 되니 어서 따라오세요.
손으로 스틱을 움직여 캐릭터를 이동시키세요. 발각될 수 있으니 붉은색 경계 범위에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누구냐? 침입자가 있다.
지체할 수 없으니 어서 낙신 언니의 정백을 구하세요. 지체할 수 없으니 어서 낙신 언니의 정백을 구하세요.
지체할 수 없으니 어서 낙신 언니의 정백을 구하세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웅께서 괜찮으시다면 이 은혜를 몸으로 갚겠습니다.
너희 둘 그만 꽁냥거려. 오병이 또 사라졌으니 찾으러 가자.
오병? <laughs> 마족을 배반한 자는 내일을 맞이할 수 없다. 금도 허위 처리하거라.
젠장, 천연각의 사람들이 쫓아왔어요. 빨리 격파해야 해요. 영웅의 늠름한 자태에 비해 초라하지만 제가 옆에서 영웅의 수호천신이 될 수 있을까요?
샤이닝의 힘이여, 내 명령에 따르라. 생명사제는 계속해서 보스의 HP를 회복시키니 먼저 처치하세요.
지선방이 복내 선경에서 철수할 준비를 하고 있으니 얼른 가서 막으세요.
환영자객이 오병을 죽이고 입을 막았어. 사악한 마족놈들.
천신 던전을 클리어하면 더 많은 천신을 활성화할 수 있...
목숨을 구해준 은혜를 보답할 길이 없으니 날이 낙수강.
몸으로 갚겠습니다. 강가의 낙신을 기억하시나요?
나리, 낙수강가의 낙신을 기억하시나요?
낙신이 전력 지원해주면 퇴마의 길이 훨씬 더 순탄할 것입니다.
퇴마탑 사건이 천궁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건 좋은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천궁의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소협님은 을령자를 봉인하는 데 공을 세워 복마사 칭호를 하사하니 더욱 분발하세요.
능소성에 마족의 자치가 나타나자 성주께서 당신을 맞이하도록 특별히 거만한 비룡을 보내셨습니다.
아무데도 갈 생각하지 마. 오병한테 데려다 줄 테니.
공력이 크게 향상되어 령아의 임무도 완료했네요. 강호의 길은 멀고도 머니 인연이 닿으면 다시 만나요.
능소성은 기세가 웅장하고 천하의 영웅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마족의 능소성을 파괴하지 않도록 막아주세요.
소협님은 솜씨가 대단하군요. 존경스럽습니다.
성 안에는 장난기가 심한 소악마가 있는데 귀순시키면 수련 속도를 대폭 올릴 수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평범한 사람이 감히 나를 공격하려 하는가? 막 먹어라!
나리, 낙수강가의
내가 무슨 장님인 줄 아니? 내가 영웅을 위해 힘쓴다니 내가 영광스럽구나.
요정을 획득했습니다. 경험치 50%가 추가로 증가합니다.
아버지가 보낸 고수라고 능소수리병의 상대도 안 될 것 같은데.
천 개의 방주는 영희의 기계입니다. 샤이닝 성군은 바로 이 배를 타고 마계 장군을 정벌했습니다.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연맹에 가입하고 천하의 영웅들과 함께 마족을 물리쳐주세요.
연맹 기능이 오픈되었습니다. 이제 연맹을 창설하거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직 실력이 부족하네요. 연맹의 고수들이 1000개의 방주를 장악하고 있는데 공력을 신속하게 향상할 수 있다고 하니 알아보세요.
이 오색 보석은 여와가 하늘을 메울 때 사용하던 보석으로 신기한 물건이에요. 식신 천장은 사람을 너무 무시해요. 저 대신 그들을 혼내주면 보석을 드릴게요.
반짝거리는 걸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요? 가치가 굉장하며 실력도 대폭 증가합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실력을 올리는 걸 도와드릴게요.
1000개의 방주에 도전하면 대량 경험치를 획득하니 레벨업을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합니다. 격렬을 터치하면 몬스터 사냥 효율이 증가하며 경험치 포션을 사용하면 여러 배의 경험치 수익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요정을 장착하면 경험치가 50% 증가하니 잊지 마세요.
영웅, 여긴
영웅님, 오늘 VIP 이벤트가 있습니다. 혜택이 대박이에요.
영웅, 여긴 값도 싸고 물건도 좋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전 샤이닝 후계자님과 함께 싸우겠.
신장 구야자가 백화 요정에게 포위됐어요. 신병이 마족의 손에 넘어가게 둘 수 없죠.